출동 준비 완료! 택배 왔습니다.
만세!
こんにちは. 난 호기야. 최고로 빠른 비행기지.
어? 고마워, 호기. 예! 이제 슈퍼히어로 의상 만들 수 있겠다. 우리는 종이접기 특공대!
매 파워!
부엉이 파워!
백조 파워! 우리는
종이접기 특공대.
왜 그래?
나미코가 없어서 그래. 나미코도 종이접기 특공대거든. 독수리 담당이었지.
앞으로는 같이 못 놀아. 오늘 이사를 가거든.
한 번만 더 만났으면 좋겠다. 인사도 못했거든.
그럼 나미코네 집에 가면 어때? 나미코한테 선물도 주고.
나미코한테 선물할 게 있긴 한데. 그렇지, 특공대원들
만세!
우리는 종이접기 특공대. 접어서 합체! 종이로 만든 전사 점보로보. 우리는 종이접기 특공대 영원한 친구. 지구 평화 지키는 무적의 용사.
여기가 나미코 집이란다.
나미코네 가족은 벌써 떠났나 봐요.
그럼 이제 나미코한테 어떻게 선물을 주지?
이제 선물 못 주는 거야?
만드는 거라면 도니에게 맡겨. 오늘은 공구가 필요 없겠는걸? 이 손만 있으면 된다고. 종이접기 특공대만의 특수 비행기야.
우와!
멋지다.
최고야!
꼭 진짜 특공대가 된 것 같아. 나미코의 새 집으로 출발!
만세!
성공!
여긴 어떻게 왔어?
독수리 특공대원, 네 역할 알지?
당연히 알지. <laughs>
부엉이 파워, 지혜를 모은다.
내 파워, 에너지를 쏜다.
백조 파워, 평화를 노래한다.
독수리 파워, 우리는 하나.
종이접기 특공대 만세!
여기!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